안녕하세요. 레벨업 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플러스 이백오십육 지비입니다. 기본 모델보다 업그레이드된 스펙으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육 점 칠 인치 큐에이치디 다이내믹 에이엠오엘이디 이엑스 디스플레이는 압도적인 화질을 제공하며 백이십 지지 주사율로 부드러운 스크롤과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이 탑재되어 있으며 십이 지비 램과 이백오십육 지비 저장 용량으로 강력한 멀티태스킹 성능을 제공합니다. 후면 카메라는 오천만 화소 메인 렌즈 천만 화소, 망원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으로 구성되어 있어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사천구백 미리암페어로 더욱 강력해졌으며 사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빠르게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역시 새롭게 개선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플러스, 과연 이천이십오 년 스마트폰 시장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상세 내용 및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